천천히 slow down baby. 솔직히 좀 좋아하니까 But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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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slow down.
언니들 왜 그래요? 오늘따라 엄청나네.
어디든
모공 보여요. 빨리 와요.
아, 더운데 담요를 왜 이렇게 두꺼운 걸.
엄마가 사준 건데.
딱 좋네, 딱 좋아. 에어컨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추웠는데.
세수하는데 너무 안 나와. 그래서 제가 얘 똑똑하면서 예은아 너 혹시 언제 나와? 하니까 안에서 조용히 어? 곧 나가 세수한 나 지금 클렌징 펌 중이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야 너 뭐하냐? 아 뭐 내가 얘가 세수하고 나온다 했는데 양치질 소리 안 나게 몰래 하고 있었어. 그래서 나름 숨는다고 문 제가 딱 문 열었더니 문 뒤에서 야 문을 왜 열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아니 세수를 하고 이제 양치도 뭔가 하고 싶은 거예요. 입이 너무 텁텁해가지고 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유 몰라 하면서
아 귀여워.
아 진짜
나름 소리 안 나게
근데 얘가 갑자기 여는 거야.
나 너 얼굴 빨개 귀 빨개진 거 처음이야. 대박.
얘가 세수만 한다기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채영 언니랑 저랑 화장 지우고 있다가 얘 왜 이렇게 안 나와?
하필 말도 시켜가지고 완전
아, 너무 웃기다.
곧 나가 지금 얼굴에 거품 묻혔어. 맞아, 얼굴에 거품 묻혔어. 딱 이랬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바로 세수했는데 막 한 일 분 컷 했어. 진짜 진심으로.
아, 나 너무 너무 좋다. 아, 너무
진짜 핫해요.
아, 야, 나 무서워. 아, 다들 하나씩 노릴 때 나 발 두 개를 노리고 있다. 아, 나 진짜 벌써 힘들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하면 안 되죠. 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니, 뭐야? 잠깐, 아 이게 잡고 있게 없지. 아 힘들어요, 저 힘들어요. 아니 무릎을 잡고 있어요, 얘.
어? 실화냐?
아 잠깐만, 이 반칙이에요.
언니 아까 세연 언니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야, 이런 거 반칙이야. 야 이거, 야 이런 거, 야 이건 아니다. 아,
이거 아니야! 뭐야! 다 내려놔! 왜 마시는 겁니까?
지금 약간 됐어요, 이 분?
아니 지금 반칙 가서 멈추신 거예요.
에? 아, 얘들아 일단 가지고 다니지 말자.
맞아, 나 원래 사실 게임 시작 전에 얘기하려 했는데
그러는 거 아니야! 지혜나! 너무 힘들어. 야, 야, 진짜.
저기 가볼 백설공주 구하는데.
나를 찾는가?
응, 그렇다네.
가볼까나?
여긴가 봐.
야! 아 깜짝이야.
야!
너무 언니야. 어, 아니요.
마법사 맛 쿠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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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다 드라마잖아.
그니까요. 동백꽃 필 무렵, 비밀의 숲에서 만난 우리는 사랑하는 사이. 저 이 네 개 하나도 본 적 없어요.
야, 마지막 드라마는 내가 나온 드라마인데?
아. 어 잠시.
비밀의 숲.
없음 너 여기.
야야 그거 안.
어?
어? 어? 어? 어, 야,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하이업
하이업 대, 나 이거 열면 안 되는 거지. 야, 야, 대박, 대박. 할로윈 호박파이 만드는 거?
호박파이 만드는
Top secret이래요 이게. 비밀이 비밀이 없나 봐 여기는.
곤지암 정신병.
무서워하는 귀신들.
멤버들 다운된 기분 달래주는 법.
오늘 컴퓨터 게임 류은이 진료해줄 때까지 같이 해준다. 한 번도 안 해줬으면서.
약간 파티를 한다. 예.
뭐 없나?
어머.
레디! 액션! 아!
우와!
야! 카드, 카드.
카드가 있어.
카드.
대박, 나 사탕 담을 거
야, 빨리 훔쳐.
난 얘만 있어도 돼. 아, 독하다.
내 펌킨.
나 먼저 갈게.
야, 나도 데리고 가. 배수민 카드 들고 튀었어.
효연 언니는 우리 손바닥 아니에요.
Flex. 숨겨, 숨겨. 나도.
바구니 어딨어?
여기.
오, 아, 오.
너네 통 더 필요하지?
어.
네, 다 가져가려면 더
내가 갖고 올게.
카드 없어.
편의점 갈까요, 저희?
야, 카드 있잖아!
야, 같이 같이 하자. 뭐를요?
어, 조심.
뭐해?
아, 무겁다. 나의 반지 먹어볼까?
예, 다시 가자. 아, 잘했어, 잘했어.
세은공주.
여러분,
반대손 조심.
얘들아, 금고를 통째로 가져갔어야 됐나 봐.
안 돼.
나랑 결혼해 줄래? 싫어. <laughs> 나랑 결혼해 줄래? <laughs> 싫어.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 저랑 결혼할래요?
아, 좋아.
싫어요.
최악이다, 최악이야.
내가 망할 거지로.
장재희. 아, 빗자루를 이때 쓰라고 준 거구나.
어머, 좋구만.
당 충전은 전혀 걱정할 필요 없겠다. 이사님도 드세요. 이사님 여기요.
서비스.
맛있게 드세요.
아, 여기 소녀들, 우리 당분간 당 떨어질 일은 없겠어. 우리 소녀들, 내가 걸쭉하게 만들어주지. 뾰로롱.
스테이씨야 다녀간지 모를 거야.
완벽 범죄야.
조금해서 귀여워. 근데 어쩔 티비가 뭐예요?
어쩔 티비가 그냥 어쩌라고 이런 말을 해야 될 때.
가서 윤세민이나 봐.
아, 아 맞다. 아, 아, 제가 그래서 어쩔 쌤 뭐 해, 했었거든요.
제가
그 뭔지 사실 이해를 잘 못했어요.
제가 이번에 휴가 가서 무슨 얘기를 들은 줄 아세요?
뭐?
친구가 어쩔 다이소래요. 아, 어쩔 다이슨이래요. 어쩔 다이슨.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게 가전제품 막 이런 거 따니까 막 어쩔 티비 이렇게 하니까 어쩔 다이슨.
그런 게 뭐야?
그래서 제가 어쩔 화장실 했더니 그건 아니래요.
아, 어쩔 다이슨 어쩌라고 다이슨이나 써 이거야?
아니, 모르겠어요.
아, 가전제품.
이거 말해 말해.
그러면 어쩔 블루투스 스피커?
어쩔 필립스.
어쩔 삼성.
어쩔 사만사. 어쩔 닥터벨머.
아니, 전자
가전제품 아니야?
그럼 어쩔 어쩔 에어컨?
어, 어쩔 애플 여기.
어쩔 렌즈 렌즈 렌즈비도 한번 해도 돼. 어쩔 렌즈.
아니,
아니, 다른 건 말했는데 렌즈비 말 안 하면 렌즈비.
어쩔 셀러버. 나, 나 셀러버 가방에
그런 것까지 생각해.
어쩔 셀러버.
아, 웃겨.
아, 비쌀수록 더 무시하는 거래요. 그러면 어쩔 안마 의자.
어쩔 바디 프렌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